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뒤에 있는 더뉴 K9 신형 차량입니다. 3.8의 플래티넘 등급으로 이 차량은 전국에서 가장 저렴한 신형 더뉴 K9 3.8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 2022년 6월에 등록한 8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으로서 신차 보증도 넉넉히 많이 남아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외장 색상은 deep chroma blue에 실내는 검정색 실내로 정말 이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이 차량 교환 부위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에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추가 옵션도 19인치 휠과 함께 모니터링 팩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 준비를 해봤습니다. 깨끗하면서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가격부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3,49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고요. 빨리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더뉴 K9 신형 차량입니다. 3.8의 플래티넘 등급의 차량이고요. 보이지 않는 엔진룸까지 깨끗이 관리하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 역시 완전 무사고 기준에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광택은 물론이고 유리막 코팅까지 모두 다 해놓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어두운 공간에서는 조금 진한 검정색처럼 보이는 차량이고요. 실제로는 deep chroma blue라고 밖에서 조금 밝은 데서 보시면 청색빛이 조금 감돕니다. 기아 마크와 함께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있고요. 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차량 번호는 280수의 6684번, 차량 번호 6684번 메모해 주셨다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르고 자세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옆쪽에서 보셔도 깨끗한 차량 준비가 되어 있고요. 휠은 19인치 휠입니다. 휠 복원 서비스 모두 다 끝내놓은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 편안하게 만나보시기 바라고요. 앞문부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마트 메모리 시트가 장착되어 있고요. 운전하시는 운전자분의 체형에 맞게 더욱더 편안하면서 바른 자세로 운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팔걸이까지 깨끗한 차량이고요. 실내에 한번 들어가 보시면 안쪽에 지문 인식 기능이 있고요. 이렇게 아직 보호 필름도 제거하지 않은 모습입니다. 밑에 각종 버튼들과 전동 트렁크도 있고 전자 파킹도 있습니다. 핸들 조향 장치나 paddle shift 있고요.
차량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핸들, 요트를 형상화한 핸들이고요. 블루투스 기능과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 둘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보험료 최대 7%까지 자동 할인 혜택 가능하니까 편안하게 만나보시기 바라고요. 이렇게 한번 또 보겠습니다. 네, 시트 상태 무진장 깨끗한 차량 준비했습니다. 전동 시트와 함께 아직 이렇게 보호 필름도 제거하지 않은 모습 만나보실 수 있고요. 뒤쪽 한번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뒤에 쪽 넘어왔습니다. 뒤에 쪽 팔걸이도 정말 꼼꼼히 보셔도 깨끗한 차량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중접합 차음유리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안전하고 방음에도 뛰어납니다. 그리고 리어 후드가 곳곳에 마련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 보시면 정말 깨끗한 차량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팔걸이도 깨끗하고요. 안쪽에 DIS며 양쪽 열선 시트 있고요. 보조석 전동 시트까지 마련되어 있고 프로토 에어컨과 프로토 히터까지 모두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위에는 2열 송풍구 있고요. 위쪽에 천정을 보셔도 깨끗한 차량입니다. 트렁크 쪽도 한번 만나볼게요. 네, 트렁크 쪽 한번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네, 멋진 차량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네, 라이트도 정말 이쁩니다. full LED 라이트고요. 전동 트렁크 마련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조금 확대해서 보시겠습니다. 네, 그리고 트렁크 속 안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무광 크롬 몰딩까지 멋집니다. 안쪽에 한번 보여드리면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깨끗한 차량 확인 한번 더 시켜드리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이시 100% 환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 친필 서명해드리겠습니다. 편안하게 믿고 와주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출고하실 때도 출고 정비 꼼꼼히 해서 엔진오일과 항균 필터 모두 다 교환해 드리는데요. 리프트까지 모두 떠서 확인 하부까지 전부 다 합니다. 그러니까 믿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안쪽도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운전석 보셨고 뒷좌석 보셨고 이제 보조석 문 보실 텐데요. 이중접합 차음유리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팔걸이까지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정말 깨끗합니다. 그리고 대시보드와 함께 밑에 리어 후드, 그리고 시트 상태 한 번 더 보셔도 꼼꼼히 보셔도 깨끗한 차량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있고 전동 시트에 이렇게 아직 보호 필름 제거하지 않은 모습 확인됩니다. 안쪽에는 유리막 코팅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니까 편안하게 만나보시기 바라고요. 또 이 안쪽에 보시면 스마트 키가 하나 하고 또 두 개 마련되어 있고요. 자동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 안쪽 들어가 볼게요. 네, 안쪽 들어왔습니다. 스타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이 앞쪽에는 보시면 킬로수 7,398km 주행을 한 차량으로서 관리가 정말 잘 돼 있고 거기에 플러스로 신차 보증도 넉넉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side view 카메라까지 모두 다 장착되어 있는 차량 준비가 되어 있고요. 14.5인치의 대화면 내비입니다. 네, 이 내비도 터치 모두 다 가능하고요. 또 이렇게 큰 화면도 가능하지만 작게 분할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이렇게 네, 보호 필름이 아직 제거되지 않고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밑에 쪽 보시면 이렇게 각종 버튼들과 함께 이쪽에는 아날로그 시계 그리고 dual full auto 에어컨이 있고요. 거기에 통풍 열선 시트 모두 다 장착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공기청정 모드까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더욱더 편안하게 만나보실 수 있고요. 밑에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 가능하고 시거잭 단자와 USB 단자 2개, 그리고 밑에는 전자식 기어봉이나 주차 모드, 드라이브 모드와 오토 홀드 기능, DIS까지 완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리어 후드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커넥트 시스템과 SOS 기능까지 가능하고요. 하이패스 카드 끼우는 곳까지 있습니다. 네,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기준에 있는 8만 킬로대 주행을 한 3천만 원 중반이 조금 안 되는 가격으로 준비한 차량입니다. 전국 최저가로 준비한 더뉴 K9, 네, 더 K9과 가격이 비슷합니다. 진짜 저렴하다고 보실 수 있겠죠? 이 차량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한 차, 좋은 차량 만나보실 수 있도록 출고하실 때도 출고 정비 꼼꼼히 해서 엔진 오일과 항균 필터 무료로 교환해 드리니까요. 편안하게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역시 제가 직접 매입 잡은 차량으로서 저희 가족이 직접 탄다는 마음으로 성능 점검을 비롯한 정비와 함께 세차와 실내 클리닝, 거기에 광택 작업과 유리막 코팅까지 모두 마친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요. 편안하게 봐주시기 바라고요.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더뉴 K9 3.8 플래티넘 등급이고요. 2022년 6월에 등록한 완전무사고 기준에 있는 차량입니다. 킬로수는 8만 킬로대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신차 보증은 2027년 6월 12만 킬로까지 보증이 가능하니까 편안하게 만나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딥크로마 블루 외장 색상에 실내는 검정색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이렇게 보셔도 아시겠지만 어두울 때는 진짜 검정색처럼 보이고요. 밝을 때는 청색이 조금 나옵니다. 그리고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3,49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전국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으니까 빨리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행복하고 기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